안녕하세요. 알약쌤TV 정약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두 가지 종류의 대표적인 알레르기 비염 스프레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이런 제품보다는 조금 덜 알려졌지만 그러나 알레르기 비염의 예방과 코점막 보호에 효과적인 비염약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염 환자분들 중에 간혹 스테로이드 스프레이는 스테로이드가 들어가서 사용하기 싫고 코막힘을 없애는 스프레이는 부작용이 있다니까 사용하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그런 분들은 스테로이드가 아닌 항염증제 크로몰린 비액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약은 코막힘 증상보다는 재채기, 콧물, 가려움증에 효과적인데요. 약효 작용 시간이 짧아서 하루에 네 번 내지 여섯 번 정도 사용해야 하는 것이 단점이지만 야외에 나갈 때 예방 차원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임신부 수유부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 특히 삼 개월 이내 임신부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항염증제는 예방약이란 말 그대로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기 때문에 평상시에 계속해서 사용하지 않다가 증상이 일단 나타난 후에 사용하면 빠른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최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알레르기성 비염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투여해야 합니다. 통년성 비염의 경우 지속적으로 사용해야 하며 계절성 알레르기 비염의 경우에도 꽃가루가 날리기 이 주 전부터 해당 계절이 끝날 때까지 사용하여야 합니다. 다음에는 국소용 항히스타민제인 아젭틴과 리보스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개발된 약제로 항히스타민제 복용약보다 효과가 우수하고 부작용이 적습니다. 코 가려움증, 콧물 재채기 등이 효과적이고 하루 이 회 분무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코막힘에는 효과가 적은 편이고요. 부작용으로는 졸음이 있을 수 있어서 운전이나 기계 조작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임신부 수유부에는 안전성이 확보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코점막을 보호하고 보습을 도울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강을 세척하고 수분을 유지하도록 하는 피지오머, 페스와 같은 제품인데요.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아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전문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 없이도 약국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피지오머는 멸균시킨 천연 해수, 바닷물과 같은데요.
영유아부터 성인까지 연령에 따라 제품이 구분돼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성분 차이는 없고요. 단지 압력의 차이라서 본인 연령에 맞는 압력을 찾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 페스는 천연 해수와 유사한 삼 퍼센트 고농도 제품으로 부은 코점막에 뿌려서 코 속 부종을 가라앉히고 코막힘을 해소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사용 시 자극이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 코에 뿌리는 약이 아닌 바르는 약으로 코엔텍이 있는데요. 이 약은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으로부터 코 속에 보호막을 형성해서 알레르기 반응을 차단합니다. 일 회 사용 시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되고 자연적으로 배출되고, 배출되기 때문에 반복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치료법으로 효과가 불충분한 경우 병행 사용 가능합니다. 집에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나 환절기나 꽃가루 등 환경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기존 약의 약물 부작용이나 졸음, 약물 내성 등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주로 사용하시고요. 그 외에 코피가 자주 나서 보습이 필요한 경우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알레르기 비염 환자분들이 자유, 자주 사용하는 비염 스프레이 외에 알레르기 비염의 예방과 코점막 보호를 위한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중에서 비강습윤제인 피지오머와 페스의 효과와 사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습관이 건강을 만든다. 좋은 습관을 만드는 법, 알약쌤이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원하시면 이쪽, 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으시면 이쪽을 눌러주세요.